제70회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서 일본 대표가 착용한 의상이 뒤늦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본 대표가 착용한 의상 사진이 공개되면서 일본 네티즌들의 공분을 사게 된 것인데요. 2021년 미스 유니버스 세계대회 결승은 12월 12일 이스라엘 에일러트에서 열려 인도 대표인 하나 산두가 우승했습니다. 80개국 여성이 2주에 걸친 의상 콘테스트와 스피치 등 심사를 거친 결과였는데요. 10일에는 전통 의상 부문의 콘테스트가 열렸고 각국 대표가 자국의 문화를 바탕으로 한 의상을 입었습니다. 이때 일본 대표의 와타나베 주리 씨가 입은 의상을 주일 이스라엘 대사관이 소개한 것이죠. 이것이 SNS상에서 확산되면서 멋지고 좋다고 생각한다고 환영하는 목소리도 있었지만 이것이 해외에서 본 일본의 이미지라고 생각되고 있다면 유감스럽다. 일본인에 대한 모욕이라고 생각해도 어쩔 수 없다고 비판적인 목소리도 속출했습니다. 일본 대표로 출전한 와타나베 주리는 양소매에는 일장기가 수놓아진 분홍색 기모노풍 드레스를 입고 등장했습니다. 그의 가슴 윗부분에는 일본이라는 글자가 펜으로 쓴 듯 엉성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주리는 분홍색 가발과 분홍색 부츠를 신은 채 양손에는 행운을 상징하는 마네키네코를 들고 의상을 선보였습니다. 해당 의상은 내년 일본과 이스라엘 수교 70주년을 기념해 이스라엘 디자이너 아비아드 헤르만이 디자인한 것으로 일본의 하라주쿠 패션 스타일과 기모노를 즐겨 입는 이스라엘 팝스타 네타에게서 영감을 얻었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나 마치 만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비현실적인 의상과 엉성한 디테일에 일본 네티즌들은 의상 제작자를 향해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네티즌들은 트위터 등 SNS를 통해 일본 역사와 문화를 완전히 우습게 만들었다며 불만을 드러냈고, 한 네티즌은 이 의상을 소개한 주일 이스라엘 대사관 페이스북에 미적 감각도 격식도 없다. 일본 역사와 문화를 완전히 우습게 만들었다고 직접 남기기까지 했죠. 미인대회의 필요성에 대한 끊임없는 의문 제기와 인종차별 논란 속에서 이스라엘에서 진행된 미스 유니버스 선발대회는 끝난 후에도 여러 잡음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대회는 개최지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에 대한 인권 침해를 이유로 참가자들에게 보이콧을 요구하는 움직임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남아공의 문화체육예술부는 이스라엘의 팔레스타인에 대한 잔학 행위를 이유로 자국 대표에게 대회에 참가하지 말 것을 요청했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단체로 이스라엘의 인종격리 정책과 팔레스타인 인권 침해에 가담하지 않도록 모든 참가자의 사퇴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년도 우승자인 미스 멕시코 안드레아 메사는 지난달 예루살렘에서 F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스 유니버스는 정치운동도 종교활동도 아니다며 대회에 정치 문제를 가져가지 말라고 호소했다고 합니다. 논란 속에서 진행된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서 한국 대표 김지수는 전통 의상에서 한복을 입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습니다. 확실히 일본 전통 의상과는 비교가 되긴 하는데요. 현재 일본 대표의 의상을 둘러싸고 일본에서는 폭발적으로 댓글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 같은 문자에 바디 페인트만으로도 혐오감이 든다. 여성의 신체에 대한 모독을 느낌. 어디에서도 일본의 정취를 느낄 수 없어요. 애니메이션처럼 만들고 싶었는데 실패한 건가요? 어이가 없네요. 미스 유니버스는 매번 이런 느낌이야. 의미 있는 대회라고 생각되지 않아. 매해 일본을 드러내려고 고안한다고 하지만 이번만이 아니라 매해 이상하다. 더 멋진 의상을 만들 수는 없는 건가? 같은 전통 의상으로 도전한다면 외국인 디자이너가 아니라 제대로 된 일본인의 기모노 디자이너에게 발주하면 좋았지 않았을까? 평범한 기모노가 훨씬 좋잖아. 일본풍으로 하고 싶다면 고바야시 사치코 팀에 의뢰하면 좋을 것 같네요. 중국인에게 중국 옷을 입히고 손에 만두와 청룡도 이마에 중환자를 쓰는 것과 똑같잖아. 정말 한심한 디자이너다. 디자이너 아비아드는 일본을 좋아하지 않는 것이 분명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금기를 행하고 있으니까. 전통 의상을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고전 무늬의 소매를 화려하게 착용하는 것이 아름답다고 생각해? 동감입니다. 이것은 너무 심합니다. 일본의 전통 의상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보통 기모노는 안 되나요? 외국인이 생각나는 일본의 아이템을 급하게 모은 것처럼 보여요. 전통 의상과 하라주쿠 패션 묶는 아이디어는 일본인에게는 없고 외국인들만 할 수 있는 발상이야. 일본인 시선으로 보면 안 되는 것일지도. 그렇다 해도 가슴을 내밀어 일본색이고 화려한 쇼킹 핑크는 심했다고 생각한다. 전통 의상을 할 거라면 공부를 하라고. 기사에서는 전통 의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화려한 코스프레 같기 때문에 전통 의상이라고 부르지 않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미스 대표의 전형 기준에 지성과 교양도 있었을 것입니다만 그녀가 지성이 있었다면 이 의상을 NG라고 말해야 하는 것 아닌가. 다른 나라 사람들도 비웃고 있었다. 주문하는 단계에서 기모노의 최소한의 매너를 전달해야 했다. 일본 대표 스태프의 책임도 있다. 올림픽에서 당초는 각국 국기를 이미지하려고 했었으나 쓰레기 오샤카가 되었다. 이 기모노 드레스는 사람 앞에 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옛날 미국의 일본 요리점이 비슷하지 않은 일본 요리를 내고 있었던 것 때문에 농림수산성이 일본 요리 인증 제도를 실시하려고 했다. 그러나 이에 대해 미국의 언론으로부터 맹반발을 받았다. 즉 미국화한 일본 요리는 미국의 문화라는 것이다. 확실히 일본 요리도 타국의 요리를 일본풍으로 어레인지한 것도 많다. 튀김이 그렇다. 마찬가지로 캘리포니아 롤은 미국 문화라는 것이다. 이번 기모노풍의 것도 그런 의미에서는 기모노에서 영감을 얻은 패션이라고 생각하면 화가 나지 않는다. 클레임을 넣는다면 저것은 기모노가 아니라 기모노풍의 것이라고 설명을 넣어 주었으면 하는 정도일까. 이상한 코스프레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 일류 디자이너나 좋은 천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모델도 아마추어이기 때문에 당연. 일류 모델을 목표로 하는 콘테스트가 아니라 편리한 인형놀이, 여성 마스코트를 인정하는 콘테스트일 뿐이야.
왜 일본 대표는 이 의상에 대해 의문을 삼지 않았던 걸까? 아니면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입장이었나? 이건 정말 끔찍하다. 특히 가슴은 아. 진짜의 전통 의상을 겨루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정통파의 기모노가 아닌 것은 납득합니다. 다만 전통 관계없이 패션으로서 이것은 멋진 패션인가? 라는 것이 굉장한 의문입니다. 내셔널 코스튬은 국가 민족을 상징하는 의상이라는 의미이므로 전통이 중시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원래 이스라엘 대사관의 트윗에도 있지만 기모노와 하라주쿠 패션의 융합이 컨셉처럼 보입니다. 일본이라는 국가, 일본인이라는 민족을 표현하는 의상으로서 기모노와 하라주쿠 패션을 채용한 것 같습니다. 다만 그것을 일본인이 좋아할지 어떨지는 다른 문제 같습니다. 이렇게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일본에서 기모노의 섭이 오른쪽으로 올라오게 입은 경우는 죽은 사람에게 입히는 수의라고 합니다. 이처럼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전혀 파악하지 못한 일본 대표에 대한 분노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미적 감각도 격식도 없는 이번 사태, 한국인들 또한 이해하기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